안녕하세요. 용가리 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작가이자 변호사인 재즈민 배민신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문래동에 계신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사항인 것 같아요. 계약 기간 동안에 시설이 너무 노후화돼서 본인이 직접 고치시거나 깨끗하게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럴 경우 지출한 비용을 건물주분들한테 좀 받을 수 있는지 아니면 요구할 수 있는 범위가 어느 정도인지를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주로 듣는 질문은 이런 거였어요. 천장에서 비가 셉니다. 그리고 건물 계단에 불이 안 들어와서 너무 어두워서 무서워요. 그리고 수도가 안 나오는데 건물주한테 연락을 하면은 저보고 고치라고 합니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고요. 그리고 어떤 분은 이사를 와서 화장실이 너무 재래식이라서 양변기 화장실을 고쳤는데도 결국 계약 만료 시에는 원상복구를 하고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진짜 되게 좀 억울하고 좀 당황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일반적인 좀 설명부터 드리도록 할게요. 민법 제654조, 615조에 의하면요, 임차인, 그러니까 특히 세입자 작가님들은 계약이 끝나는 시점에 그 집을 다시 반환해야 될 때는 원래는 목적물의 상태대로 원상복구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지금 원상복구 의무가 이제 임차인한테 있는 거고요. 근데 임차인이 만약에 원상복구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 비용을 임대인은 원래는 보증금에서 좀 공제할 수 있습니다. 그게 원칙이에요.
네. 근데 아마 문래동 작가분들이 궁금하신 거는 그 임차 공간이 수리비랑 시설비를 통해서 더 좋아진 거잖아요.
네. 임차인분들은 민법 626조에 따라서 그 필요비 유익비를 임대인한테 청구할 수 있습니다. 필요비는 뭐냐? 아까 질문해 주신 것처럼 보일러 수리, 상수도 수리 같이 부동산을 유지 보수하는 데 드는 비용을 필요비라고 하고요. 그리고 유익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질문 주신 것 중에서 재래식 변소를 더 좋게 양변기로 바꿨다, 이런 것 같이 물건의 객관적 가치를 증가시킨 것들에 쓰인 비용을 유익비라고 해요. 근데 다만 이때 유익비는 물건의 객관적 목적에 쓰인 비용을 의미하지 임차인이 자기의 주관적인 편익이나 목적을 위해서 했다면 그건 유익비로 해당이 되지 않고요. 법에서는 필요비는 지출한 때에, 유익비는 그 임대차 계약 종료 시에 가액의 증가가 현존할 때, 가액의 증가가 유지될 때 청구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 임차인들이 뭐 자기 어떤 작품을 걸기 위해서 뭐 진열대를 마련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필요한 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유익비에 해당하기는 어렵겠네요.
네, 이 부분을 많이들 헷갈려 하실 것 같아요. 아까 주신 천장에서 비가 새고 이런 부분은 필요비에 해당하고, 양변기로 변경한 부분은 유익비에 해당하고요. 근데 방금 예로 들으셨던 것처럼 그런 객관적인 게 아니라 주관적인 목적에 관련된 것들은 원상회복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거죠.
근데 문래동에 제가 임대차 계약서를 볼 때는 많은 분들이 이런 특약 부분이 있더라고요. 시설비 일체 인정하지 않음, 필요비 및 유익비 상환 청구권을 임대인에게 어떠한 경우에도 행사할 수 없다. 이런 조항이 자주 등장하는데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죠?
저도 상담하면서 그런 부분이 좀 제일 걱정되고 좀 놀라웠던 부분이에요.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도 내가 고쳤는데 그 비용을 아예 청구할 수 없도록 사전에 딱 막아버리는 임대인의 어떻게 보면 꼼수 같은 건데요. 법원은 이렇게 필요비나 유익비를 사전에 포기하는 게 가능하다. 그러니까 당사자 사이에 그런 계약을 하면은 그 계약대로 하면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특약이 보이면 절대로 사인하지 않으시고 계약서 작성 당시에 반드시 신중하게 좀 검토를 하시기를 당부를 드려요. 문래동에서 노후화된 건물 같은 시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특약이 있으면 아예 내가 앞으로 비용을 지출해도 그 비용을 돌려받지 않겠다라고 스스로 이제 그걸 동의를 한 셈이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고, 계약하실 때 좀 건물을 봤을 때 추가적으로 뭐 시설이 필요하다거나 고쳐야 된다거나 하는 부분이 있으면 아예 특약상에 임대인에게 이러한 비용을 요구할 수 있음이라고 오히려 임차인한테 유리한 특약을 추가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뭔가 건물에 들어갈 때 자기가 거기를 영유할 때 막 이렇게 공사하겠다 이렇게 다 계획을 세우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또 살다 보면은 이거 고칠 수도 있고 저거 고칠 수도 있는데 미리 다 알아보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이 특약 조항을 삭제하고 계약서를 작성하는 게 도움이 되겠네요.
네, 추후 시설물에 뭐 수리하거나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을 때 임대인한테 그 비용을 요구할 수 있으려면요. 계약 당시에 건물도 좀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이런 특약이 없도록 좀 계약서도 미리 좀 검토하시고 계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내야 되는 비용이 아니라 임대인이 내야 되는 비용인데 그것까지 지출하지 않도록 불리한 계약 조건을 맺지 않도록 좀 주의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임대차 계약 시 이것만 잘 챙겨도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야기 너무 감사하고요. 핵심 정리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오늘 시설비에 대한 걸 알아봤습니다. 시설비 할 때 반드시 알아둬야 될 거 하나, 계약 종료 시에 임차인은 원상복구를 일반적으로 해야 하나 건물 유지, 보수 등에 들어간 비용은 필요비, 유익비 등으로 시설비는 임대인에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임대차 계약서 작성 시에 특약 부분에 있어서 시설비, 필요비, 유익비 포기 조항이 있다면은 추후 혹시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삭제를 요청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니까 좀 더 마음 편히 공간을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